최용호 베트남 이야기 서른두 번째는 베트남과 조선의 국권피탈 어떤 관계인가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을 기억하시나요? 예, 맞습니다. 경술국치일, 일본이 대한민국의 국권을 빼앗아간 날, 일본식 용어로는 조선을 병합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침탈을 위해 천팔백칠십오 년 운요호 사건 이후부터 치밀하게 준비해왔습니다. 경술국치 삼십오 년 전입니다. 그 후 결정적인 사건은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청나라와 시모노세끼 조약으로 조선에서 청나라를 축출하면서 시작됩니다. 운요호 사건으로부터 이십 년 후 일입니다. 그때부터 사실상 조선은 일본의 보호국이 되었습니다. 이어 일본이 조선을 멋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대내외에 과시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해, 즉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에 명성황후를 시해한 을미사변입니다. 일본이 추진한 개혁정책을 반대했다고 해서 일본의 낭인들이 궁궐에 난입해 왕비를 시해한 사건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범인에 대한 재판도 열지 못하는 국가가 정상적인 국가는 아닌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 해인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국왕이 러시아 대사관으로 피신해 일 년 동안을 지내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조선과 북중국의 문제에 러시아가 개입하자 일본은 천구백사 년 러시아와 전쟁을 시작해 러시아마저 이기고 각종 조약을 체결해 차근차근 조선의 군사권, 외교권, 행정권을 박탈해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일본이 조선을 침탈하는 야욕을 드러낸 최초의 사건인 천팔백칠십오 년 운요호 사건부터 따지면 경술국치까지 삼십오 년 걸렸습니다. 일본의 국력은 에도 바쿠 시대인 천팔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조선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격차는 천팔백오십삼 년 미국의 구로후네, 즉 흑선이 도쿄만에 나타난 후 일 년 만인 천팔백오십사 년 미국에 의해 강제로 개방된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십사 년 후인 천팔백육십팔 년 메이지이신에 의해 본격적인 개혁정책으로 전환한 후 조선의 침공에 운요호 사건을 일으킨 천팔백칠십오 년까지 칠 년, 미국에 의한 강제 개방으로부터는 이십일 년 걸렸습니다. 불과 이십일 년 만에 고대국가에서 근대적인 산업국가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이십 년 정도면 나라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것이죠. 본격적인 개혁정책, 즉 메이지 이신으로부터는 불과 칠 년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조선은 일본이 운요호 사건을 일으킨 천팔백칠십오 년부터 경술국치까지는 삼십오 년이고 자력으로 국가를 운영할 수 있었던 청일전쟁 이전 천팔백구십사 년까지만 따져도 십구 년인데 조선이 그 기간을 잘 활용해 나라를 개혁개방으로 이끌 수 있었다면 일본에 맞설 만한 힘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선의 집권층 민씨 일파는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이 발생하자 대원군을 제거하기 위해 청나라 군대를 불러들이고 스물세 살 원세개의 수족이 되어 그들 집단의 이익을 수호하는 데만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임진왜란에서 일본군을 물리치기 위해 명나라가 원군을 파병한 적은 있었지만 내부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외서를 불러들여 스스로 속국이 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사례, 결과가 아무리 좋더라도 반성해야 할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청나라 군대의 보호를 받으며 붕당 정치를 이어간 민씨 일족에 대한 젊은 관료들의 반발은 자명한 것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사일 김옥균 등 개화파가 일으킨 갑신정변입니다. 김옥균 등 개화파는 민씨 일족이 철석같이 믿고 있던 청나라가 조선을 지켜줄 수 없다는 사실을 베트남의 사례를 통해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조선에 앞서 베트남이 프랑스 침탈로 유사한 과정을 거치며 국권을 잃었습니다. 당시 베트남의 사례가 귀중한 교훈이 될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는 천팔백오십팔 년 구월 베트남의 다낭을 무력으로 점령하고 다음 해인 천팔백오십구 년 이월에는 남부의 쟈딘, 지금의 호찌민을 점령한 후 점령 지역을 확대해 천팔백육십칠 년까지 남부 여섯 개 성을 모두 지배하게 됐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사월 프랑스군이 이 차로 하노이를 기습 점령하자 베트남은 청의 지원을 요청했고, 청은 그해 팔월 조선에 삼천 명을 파병하면서 구월에는 베트남에도 유사한 규모를 파병해 하노이 북부로 진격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프랑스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청은 프랑스와 협상을 통해 천팔백팔십사 년 오월 제일 차 텐진조약을 체결해 프랑스가 중국 국경을 존중한다는 조건으로 베트남에 대한 일체의 영구권, 즉 종주권을 포기했습니다. 이홍장이 프랑스를 베트남에 넘겨주자 청나라 조정에서는 격렬한 반대론이 형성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던 이홍장은 다시 강경 노선으로 선회해 천팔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 프랑스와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양측은 어느 쪽에서도 확실한 승리를 거둘 수 없었습니다. 당시 청나라는 전쟁을 오래 끌 수가 없었습니다. 청은 천팔백팔십오 년 유월 프랑스와 이 차 텐진조약을 체결해 베트남에서 완전히 손을 뗐습니다. 조선에서 갑신정변이 발생한 바로 다음 해입니다. 그때부터 베트남은 프랑스 보호국이 되었습니다. 경술국치 이십오 년 전입니다.
조선은 김옥균 등 개화파뿐만 아니라 민씨 정권의 수구 세력과 고종 임금까지도 두 차례에 걸친 청과 프랑스 전쟁사를 지켜보면서 청나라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김옥균 등 개화파들이 청나라에 대항해 정변을 일으킨 배경도 알았습니다. 청나라가 조선의 안위를 지켜줄 수 없다면 민씨 정권은 그때라도 개화파가 추구하던 개혁 등 국가 혁신을 위한 대안을 강구해야 했습니다. 갑신정변이 발생한 천팔백팔십사 년이 청일전쟁 십 년 전이며 경술국치 이십오 년 전의 사건으로 시간은 가능했습니다. 그때 민씨 정권은 대안을 내부 개혁에서 찾지 않고 손쉽게 또 다른 외세인 러시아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민씨 정권은 원세개의 손아귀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조선이 자력으로 국가개혁을 이룰 수 있는 마지막 카드를 청나라에서 파견한 음모와 배신의 모사꾼 원세개가 농락하면서 조선은 결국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저는 백삼십육 년 전 갑신정변의 시기와 같은 안타까운 현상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봅니다. 나라의 안보를 위한 군사작전 통제권을 힘있는 국가에 맡겨두고 유사시 힘있는 국가가 우리의 안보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에 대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일본과 프랑스 식민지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